유니온라이트가 출시한 근적외선 좌욕기 유니빔이 글로벌 뉴스 에이빙의 이천구 VIP 아시아 올해의 제품에 선정되었습니다. 유니빔 근적외선 좌욕기는 의료기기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 허가 마크인 지엠피를 받은 의료기기로 근적외선 램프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으로 우리 몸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여 활발한 장기능, 스트레스 해소, 통증 완화, 긴장 완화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유니빔의 외부는 천연 소나무인 미송 원목을 사용하여 고급스럽고 가벼우며 질감도 무난하여 한국인의 정서에 맞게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내부 방출판은 히노끼 원목을 사용하였습니다. 히노끼는 내수성과 내인성이 강하고 목향이 좋으며 이로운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데 그 중에 피톤치드라는 물질은 강력한 공기 정화력과 유해물질 중화작용이 있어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유니빔은 이렇게 히노끼와 미송으로 제작되어 좌욕 시 환경 호르몬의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열을 내는 램프는 근적외선 램프를 사용하였습니다. 근적외선은 통상 피부 속 사에서 오 밀리미터 깊이까지 침투하여 온열작용 및 치유작용을 가지며 특히 원적외선보다 세 배 높은 인체 침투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필립스사 램프를 채택하여 램프에서 방출되는 인체에 해로운 자외선이 전혀 없으며 치료에 가장 이로운 근적외선만 인체에 영향을 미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도 조절기는 간단한 스위치 조작만으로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하단 릴코드는 자동으로 길이를 조절해주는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유니빔 근적외선 좌욕기는 근적외선과 산림욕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